안녕하세요. 흑토끼의 해가 밝았습니다. 이케아 스텔라 유리컵이에요. 강화유리에 식세기 전자레인지까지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구백 원이란 가격이 이 정도 퀄리티면 가성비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? 딱 커피 한 잔 사이즈예요. 커피 머신 롱으로 내리고 왕얼음 하나 넣으면 딱입니다. 뜨거운 거 먹을 때 손잡이가 불편하다는 평도 있었어요. 하지만 저는 불편하진 않더라고요. 이거는 다들 아시죠? 이케아에서 너무 유명한 코르크 컵받침입니다. 한 세트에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금액은 천구백 원이에요. 두께가 상당하고요. 물흡수도 잘 돼서 컵받침으로는 너무 사용하기 좋아요. 무엇보다도 심플한 디자인이 어디나 잘 어울리네요. 커피 한 잔 내려볼게요. 감성감성하네요. 물흡수도 잘 됩니다. 디자인 예쁘고 물흡수가 잘 돼서 다양하게 사용 가능해요. 이렇게 조미료나 식용유 놓을 때도 컵받침 하나로 분위기가 달라지고요. 디퓨저 받침대로도 좋아요. 모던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이 어디나 찰떡이네요. 식기건조 매트 니셸 리드예요. 상당히 도톰하고요. 천재질로 삼천 원 가격입니다. 저는 식기세척기가 있어서 건조대를 작은 거 샀더니 손설거지하는 날은 많이 모자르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구매했어요. 이렇게 펴서 사용하고 다시 반으로 접어 보관하면 돼서 자리 차지가 많이 없어 좋아요. 설거지해서 건조해 볼게요. 저처럼 건조대를 작은 거 사신 분들이나 설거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꿀템일 듯 합니다. 안 쓸 땐 접어두면 되니 자리 차지도 없고 실용성이 아주 좋아요.
설거지하고 한 시간 정도 지나니 금세 마르네요. 물자국도 없이 다 말랐습니다. 건조가 끝나면 그릇 정리를 하고서 너무 더러워진 경우는 빨아주면 돼요. 행주 빨듯이 이렇게 빨아주시거나요. 세탁기에 최대 삼십 도에서 섬세 코스를 돌려주면 된다고 합니다. 참고하세요.